우리 개혁교회에서 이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성령님을 상당히 귀하게 여기고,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성령, 성령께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십니다. 우리 모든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성령이 한 분 한 분 안에 성령께서 임재하신다는 사실 자체가 신비롭고 얼마나 감사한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성령의 임재와 전천후 풍요함, 오늘 설교의 제목이 되겠습니다. 이 구약에 보면은 구약에 이제 그 모세 오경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구약하면은 이제 모세 선지자를 대표 선지자로 우리가 말하는데, 이 구약의 그 역사서 하면은 우리가 그 여호수아에서부터 여호수아에서 에스더까지인데 열두 권인데 그 내용을 우리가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많은 걸 가지고 있는 사람이지만은 정말 아무것도 없는, 참 이렇게 풍요롭지 못한, 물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전천후 풍요, 어, 풍요하게 이렇게 살기로 하죠. 보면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아, 이렇게 좀 어, 에, 풍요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에, 여러분들이 절대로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우상 앞에 가서 절하시는 분, 절하는 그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우상 앞에 가서 절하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구약의 역사를 가만히 보면은 이분들이 대체적으로 그 왕들이 말이에요. 모두 다 한 열 분 정도 빼놓고는 나머지가 전부 다 마흔두 명의 왕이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대체적으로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하는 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풍요로운 삶을 살면은 참 좋은데, 그렇지 않고 가만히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어, 우상 숭배하고 우상이 뭐 이렇게, 이렇게 많이 주는 것 같이 이렇게 보이고 말이에요. 보면은 자꾸 이렇게 비교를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비교해서 될 게 아니고요. 내가 나 된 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러니까 우리 팔십억이 살고 있지만은 한 분 한 분을 하나님께서 전부 다 사랑하시고 은혜로 충만한 복을 내려주시고, 우리가 믿는 창조주 하나님은 어떤 권력을 가지고 어 이게 이제 힘 자랑을 한다든지 그러신 분이 아닙니다. 어느 부모가 자녀들 앞에서 힘 자랑을 합니까? 그냥 그 사랑하는 거죠. 그리고 어, 관계라고 하는 것이 바로 영성을 말하는 거예요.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하고 그런 거지. 오늘도 제가 이제 그 보통 장례 예배를 치르고 하면은 성직자들은 이제 그런 데 가가지고 여러 가지를 이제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보면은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한 번밖에 없어요. 두 번도 아니거든요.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 구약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을 신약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다 압니다. 이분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어, 역사적으로 이제 그 역사서에 보면은 사무엘 상하라든가 열왕기 상하라든가 역대기 상하에 보면은 에, 이스라엘의 그 구약에 특히 왕들, 그 북이스라엘하고 남유다의 왕들이 어떻게 생활한 것에 대한 것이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역사의 판단은 이렇게 내리고 있어요. 신앙생활을 잘한 여호와 하나님을 잘, 창조주 하나님을 잘 이렇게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선한 왕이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렇지 않고 자기가 왕이니까 창조주 하나님께 얼마든지 얼마든지 예배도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그 어, 귀를 기울여서 음, 에, 살면 좋겠건만 그렇지 않습니다. 주, 주로 하나님 말씀을 듣질 않아요. 듣지도 않을 뿐더러 우상 앞에 가가지고 뭐 바알 선지자, 아, 이렇게 또 뭐 아세라 목상 뭐 이런 에, 돌 앞에 가서 절하고 나무 만들어 놓고 그 앞에 가서 절하고 에, 이런 사람들이 많은 겁니다. 그러면서도 뭔가 이렇게 좀 갈증을 느끼고 풍요로움이 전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에, 이 창세기에 보면은 요셉이라고 하는 분이 나오잖아요. 그 요셉이 남의 나라의 노예로 팔려가고 팔려가가지고 또 모함을 당해가지고 형무소 가고, 어, 그런데도 요셉의 모습 속에서 어떤 그 이렇게 부족함을 느낀다든지 하는 것이 별로 없어요. 왜냐면은 뭐 그냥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리고, 그리고 나중에 이분이 수천 년 전에 그 역사를 가지고 있는 에집트의 그 왕이 말이에요. 대단한데 그 대단한 그 왕, 거기에 총리 대신이 된데도 뭐 이렇게 뭐 교만한다든지, 예를 들면 좀 사람이 좀 이렇게 사람이 저렇게 이제 뭐 이렇게 가졌다 그래가지고 없는 사람을 무시한다든지, 자기 형들이 노예로 돈을 받고 팔아 넘겼습니다. 죽이려고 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요셉이 뭐라고 하냐면은 형들을 용서하면서 혹시 형들이 걱정할까 봐, 물론 마음에 이제 많은 상처가 없겠습니까? 요셉도 상처가 있죠. 그 자기 아무 잘못도 없는데 형들이 돈을 받고 남의 나라의 노예로 팔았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들을 다 용서하면서, 음, 형들이 나를 여기다가 팔지 않았더라고 하면은 내가 여기 총리도 될 수도 없을 뿐더러 우리 가족들이 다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나를 미리 이쪽으로 보내가지고 내가 이렇게 총리 대신이 되고, 음, 또 칠 년 동안 이제 에, 풍년이 일어나고 칠 년 동안 흉년이 일어난다고 하는 이제 그 에, 시국에 대한 이 환경에 대한 이런 것들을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알아가지고 어, 미래에 대한 것을 알고 있, 있었던 거죠. 그래서 요셉이 큰 이제 그 이, 이 경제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겠습니까? 아, 그러면서도 전혀 뭐 다른 사람들에게 요셉이 무슨 뭐 권력을 가지고 뭐 이렇게 함부로 했다든지 그 권력을 가지고 자기 형들을 뭐 원수를 갚았다든지 그런 얘기가 없어요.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요셉을 통하여서 참 이분은 전천후 참 풍요로운 그런 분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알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구약의 그 역사를 이렇게 보면서 우리가 뭐 그분들에 대해서 전혀 비난할 아무런 자격이 없어요. 우리는요. 자격이 없지만은 지금 이 시점에서 아 구약의 그 주시는 그 여러 가지 교훈을 우리가 이제 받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뭐 이스라엘 역사를 꼭 알 필요는 없습니다. 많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창조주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우리가 알게 되니까는 그런 역사가 너무 귀한 거예요. 너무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에, 그러니까 구약의 서른아홉 권의 역사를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에, 정말 어떻게 보면은 심판받아 마땅한 그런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실제적으로 오신 거예요. 어떤 가상인물이 아니고 실제적으로 예수님께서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베들레헴에 이제 오셔가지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예요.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가지고 또 이분은 구약에도 보면은 이제 모세가 이제 여호수아를 이제 훈련시켜서 여호수아가 얼마나 큰 일을 감당합니까? 하나님의 그 미션은 모세를 이제 선택한 이유는 하나님의 선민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을 점령을 하라. 가나안 땅이 우상 숭배하는 땅이거든요, 여기가. 그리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땅입니다. 근데 가나안 땅을 완벽하게 점령하라. 우리 하나님이 명령한 것은 옳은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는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올바른 거예요. 틀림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나안 땅을 점령하라고 했을 때 모세가 점령을 못하지 않습니까? 그 내용을 여러분들 잘 알잖아요. 이스라엘의 선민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저 모세의 말을 다 안 들었다는 것이 아니라 어떨 때는 듣지만은 조금 약간 위험한다든지 자기한테 불리하다고 생각하면은 막 덤비고 죽이려고 그러고 난리를 치고 하니까는 이게 뭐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에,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를 못하고 이렇게 눈이 흐리질 않았어요. 굉장히 건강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눈 번이 뜨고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를 못하고 이제 그 이스라엘의 그 불신, 불신앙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분들하고 전부 다 거기서 죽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여호수아하고 믿음 좋은 여호수아하고 갈렙만 그 어린 아이들이 이제 청년이 되고 한 이런 친구들을 데리고 믿음 있는 친구들 데리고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데, 우리가 그래서 여호수아서 일 장을 보면은 아주 박진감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모세로부터 이제 교육을 잘 받아가지고 어, 가나안 땅을 완벽하게 점령을 하는데, 그리고 난 다음에 사사기가 딱 전개가 되지 않습니까? 이 사사시대 때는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 점령했던 시대하고 달라요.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제자가 과연 누가 제자가, 물론 제자가 있겠죠. 그런데 뭐 특별하게 어떤 제자가 없어요, 여호수아에게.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말로만 그냥 뭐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선포하고 하는 것도 귀하지만은 아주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가지고 어, 어, 그러고 나서 어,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하고 이제 역사서가 끝나지 않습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선지서가 이렇게 에, 나오는데, 그 선지서에서도 보면은 선지자들이 전부 들려주시는 메시지가 뭐냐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우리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가 여러분들 악한 것들에게 사기당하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직 우리 창조주 하나님만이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믿을 수 있는 분은 창조주 하나님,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이게 참 신비한 겁니다. 이게, 이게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는요, 인간의 이성으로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성부, 성자, 성령, 예, 이 삼위인데 하나란 말이에요. 하나. 아, 그리고 동등한 그런 그 분이란 말이에요, 보면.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성령이 운행하시고 계세요. 한 분 한 분 속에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는 거예요. 성령이 임재하는 거야. 근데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되는 건 아니죠. 음? 에, 성령이 우리 안에 임재하고 있기 때문에 악한 것들이 우리 머리털 하나 못 건들고 어, 이러면서 계속해서 우리가 신약에서는 역사서 하면은 이제 사도행전이잖아요. 성령행전이라고 하는데 일 장에서부터 이십팔 장까지 있는데, 야, 이게 신약으로 넘어가군요. 너무 박진감 있고 은혜스럽지 않을 수가 없어요. 특별히 신약에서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사도 바울 선생님이 신약의 이제 대표 선교 신학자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분이 천국 복음을 전하면서 특별히 유대인들을 하나님이냐, 아니 이방인의 하나님이 아니겠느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유대인만의 하나님이 아니고, 유대인 물론 귀하죠. 유대인을 포함한 모든 자들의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유대인이죠. 근데 바울 사도를 하나님이 선택한 이유는 뭐냐면 이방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로 사도 바울 선생님을 선택을 하고, 바울이 이제 복음을 전하는데 얼마나 정말 박진감 있게 일 차, 이 차, 삼 차 복음을 전하면서, 여러분들 알다시피 예수님께서 로마, 로마 제국에 엄청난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로마가 완벽하게 로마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은 이거 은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 말씀만을 믿고 나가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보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어떻게 이게 바울 사도가 말이에요. 이, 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바울이 이제 에, 고난을 당할 때 형무소에 갇혀 있을 때 빌립보에 있는 분들이 바울에게 이제 에, 왔을 때 바울이, 사도 바울 선생님은 붙잡혀 있지만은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바울은 정말 그야말로 성령의 임재와 전천후 풍부한 그런 분이에요. 많은 걸 가지고 있지만은 아주 그 가난한 그런 사람이 있어요, 보면은. 그러니까 우리가요, 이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등장을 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뭔가 힌트를 얻어야지 돼요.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우상 앞에 가서 막 절하고 막 이렇게 하면은 우상이 우리한테 먹을 것도 주고 경제적인 부여도 주고 또 어, 어, 건강한 이런 이제 몸이 아픈 사람은 건강에 이렇게 복도 주고 어, 이렇게 예를 들어서 만사형통에 이런 복을 주세요. 이렇게 우상 앞에 가서 하면은 주지 못합니다. 아, 여러분들 악한 것들이 만약에 그런 걸 준다고 하면은 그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우리 생사화복은 하나님만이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보세요. 이제 우상 앞에 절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보면은 자기의 어떤 그런 그 소원을 이제 구하기 위해서 우상 앞에 가서 떼를 쓰고 뭔가 이제 우상이, 우상이라고 하는 신이 원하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 원하는 걸 해야지만 들어준다는 거죠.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다 이렇게 선택을 할 때 아브라함이 무슨 뭐 하나님 저를 아브, 저 믿음의 조상으로 좀 선택해 주세요. 이래가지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된 게 아니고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하나님께서 모든 축복을 주신 거야. 복의 근원이 되어라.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야 이제 두고 보자. 지금은 내가 힘이 없지만은 앞으로 힘을 많이 이제 기르게 되면은 다 원수가 붙고 다 그거 여러분들 우리가 믿는 창조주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잘 되기 위해서 복의 근원으로 삼아 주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 선생님이 아무것도 가진 거 없는 것 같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안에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사도행전 이십팔 장에 보면요, 어, 이제 형무소에서 잠깐 나온 상태에서 이태 동안 어, 셋집에서 유하면서 어, 복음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하는데 막을 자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리고 끝나요. 어, 끝나고 끝난 게 아니고 이게 신기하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 전한 이 복음이 말이에요. 어, 물론 예수님의 제자분들이 다 복음을 전하죠. 이분들이 전혀 뭐 이렇게 전천후 누구한테 이렇게 뭐 아쉬운 소리를 한다든지 그런 게 없어요. 이분들이 그저 애래도리요 형무소 하나인데 형무소 바깥에 있는 사람들을 위로해주고 말해 보면 에, 이게 여러분들 에, 이게 신앙이에요. 신앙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믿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구세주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으로 우리가 믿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상도 아니고 이하도 아니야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늘 감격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어, 결국은 로마 제국에서 로마에는 황제가 있지 않습니까? 황제가 신으로다가 이렇게 떠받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믿으니까 못 믿게 하고 막 핍박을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뭐 엄청난 핍박을 당하면 당할수록 더 많은 신앙인들이 이제 더 많아지고 숫자가 더 많아지고 이러면서 급기야는 그 어, 로마가 이 기독교를 예수 그리스도 믿는 거를 인정을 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나중에는 아예 로마 제국에서 어 이제 앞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만 믿는 거, 나머지 우상숭배하고 다른 종교는 인정하지 않는다 할 정도로까지 말해보면, 그러니까 로마가 그야말로 기독교 국가가 돼버리고 말았어요. 그러고 난 뒤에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중세 교회가 이제 이 타락을 하면서 개혁자들이 아니 성경대로 믿어야지, 이 타락한 게 다른 게 아니고 성경대로 안 믿는 겁니다. 그리고 자꾸만 예배당 이 성전, 예배당 건물을 예배당이라고 하지 않고 어, 자꾸만 성전이라고. 우리가 성전이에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시면 성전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역사를 잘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래서 구약의 역사하고 연결이 돼 있죠. 구약이 귀한 겁니다. 그러나 그 구약의 그 말하는 그 하나님이 오늘날의 하나님이에요. 맞지만은 우리가 지금 현재에 우리 한 분 한 분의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성전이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얼마든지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기도할 수가 있어요. 구약에는 에, 그 대제사장을 통하여서 어, 우리가 이제 제사 지낼 때도 다 그 규례와 법도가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이름으로다가 우리가 중간에 누구를 거치질 않고 말해 보면요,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만이 여러분들 예수님으로만 우리가 기도할 수가 있어요. 이 개혁교회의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어떤 누구도 자기 이름으로 다 기도하는 분들은 없습니다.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 기도하지. 음? 이단 사이비들이나 그 교주 이름으로 다 기도하고 그러지. 예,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다가 얼마든지 얼마든지 기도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이렇게 살아도 감사하고 저렇게 살아도 감사하고 이게 다른 게 아니고요. 우리는 예, 바울 사도가 한 손에는 성경을 들고 한 손에는 직업의 전문성을 가지고 그런 전혀 구애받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데 얼마든지 얼마든지 전하고 말이에요 보면. 그러니까 이 개혁자들이 마틴 루터를 유시해서 어떤 분들은 마틴 루터를 조금 이렇게 에, 좀 이게 수주 야, 봐, 그 루터가 오직 믿음 믿음만 강조해서 오직 믿음 행위를 무시하고 해서, 아니 여러분들 이신칭의가 뭐냐면요, 오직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신칭의를 확실하게 해놓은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신칭의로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됐다가 아니라 이제 성숙해지기 위해서 자꾸만 우리가 이 교회 와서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하나님께 영광도 드리고 또 선교도 하고 또 우리가 삶 속에 들어가서도 칼빈 선생님이 말씀한 것처럼 우리가 직업의 이 이 소명서를 가지고, 이 직업의 소명이라고 하는 것은요, 칼빈 선생님이 그 만들어낸 게 아니고요. 물론 칼빈 선생님이 그 이렇게 이제 예, 말씀을 하셨죠. 그러나 그는 성경, 이 칼빈 선생님은 성경 선생님이에요. 성경을 잘 연구해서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예수님은 어떤 분이고 성령님은 어떤 분이고 또 교회는 어떤 곳이냐, 교회는 도대체 뭐 하는 곳이냐라는 것을 잘 정리를 이제 했습니다. 이분이 하면서 직업의 소명, 이 직업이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삶 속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얼마든지 좋은 일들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 세상을 변혁시키는, 세상 속에 들어가 가지고 정말 전천후, 어, 아, 저분은 정말 풍요로운 사람이야. 아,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풍요롭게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참 이렇게 인생을 이렇게 뭐 이렇게 아무런 목표도 없이 또 맨날 사기만 당하고, 어, 그리고 참 사람이 좀 이렇게, 에, 이렇게 수직과 수평이 없는 좀, 에, 아이 목사님 지금 이십일 세기 무슨 하나님이 어디 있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다가 하고 맨날 너무 갈등이 심한 거예요. 보면은 지금 현 시점에서 어, 뭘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너무 갈등이 심한 거예요. 보면은요. 음, 에, 이게 나이별로 갈등이 일어나고, 제가 이제 그 이 엠지 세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사십 대부터 이십 대까지를 엠지 세대, 십 대들을 이제 알파 세대라고 하는데, 예, 이 엠지 세대가 알파 세대를 지원해주고, 그 다음에 이 산업시대하고 농경시대에 해당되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이 손자 세대, 알파 세대를 지원해준다. 이런 메시지를 왜 전합니까? 제가 너무 갈등이 심하니까. 어, 남녀 간의 갈등이 심하고 또 세대별 갈등이 심하고, 이건 아닌 거예요. 이건 풍요로운 삶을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가 돼도 이게 될똥말똥 하는데 이게 계속 나눠져 있으면 무슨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믿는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가 잘난 척하는 것도 귀하지만은 그게 문제가 아니고 왜 다투고 싸우고 그러냐. 좀 사이좋게 지내고 살아라 이 얘기예요. 마음 편안하게 살아라는 거예요. 우리 모든 이 개혁교회에 속해 있는 분들은 정말 한 손에는 성경을 들고 한 손에는 여러분들 직업의 전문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천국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